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픽사무소입니다. 지금 채널 구독, 좋아요 등 알찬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잠깐! 그리고 치킨도 받아가세요. 오월 십사일 케이비오 분석입니다. 첫 경기는 KT 롯데 경기입니다. 집중해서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K 투수진 붕괴로 시리즈 스윕 패배를 당한 KT는 엄상백 이 승 육 패 육 점 이공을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선다. 팔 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엄상백은 최근 세 경기 연속 삼 실점 이상으로 투구 내용이 좋다고 하기 어렵다. 사월 이십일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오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금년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다. 일요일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에게 막히면서 두 경기 모두 사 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장타력은 살아있다는 걸 어느 정도 보여주었다. 문제는 역시 필요할 때 적시타가 나오지 않았다는 점일 듯. 더블 헤더 내내 무너진 불펜은 두 경기 모두 등판한 손동현에 대한 휴식이 필요할 것이다. 롯데 투수진의 난조가 시리즈 스윕 패배로 이어진 롯데는 찰리 반즈 이 승 이 패 사 점 일삼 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. 팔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칠 점 일 이닝 십삼 삼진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반즈는 한화 상대로 자신의 위력을 증명한 바 있다. 사월 십구일 KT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삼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회복된 반즈라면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. 일요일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 상대로 전준우의 이 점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중반 이후 승리조 공략 실패가 결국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. 주자 열여섯 명의 사 점이라는 점은 롯데의 단점이 여실히 나온 부분인데 원정에서 이 문제가 더 심해질 수 있다. 육 점 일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가장 믿는 투수들인 최준용과 전미르가 나란히 홈런을 허용하면서 동점과 역전을 내준 게 후유증이 크게 남을 것이다. 두 번째 경기 기아 두산 경기입니다. 집중해서 봐주시고 더 많은 경기 분석 및 결과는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기아 더블 헤더가 일 승 일 패로 끝난 기아는 양현종 삼 승 일 패 이 점 육육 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. 팔 일 삼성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양현종은 최근 다섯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이다. 그러나 작년 두산과 상성이 그다지 좋지 않은 편이었는데 두산의 강력한 우타자들이 많다는 점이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이다. 일요일 더블헤더에서 각각 삼 점과 육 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야간 경기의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다. 그러나 이전의 후반 집중력이 떨어졌고 나성범 타석에서 흐름이 끊기는 건 여전하다. 이 차전 경기를 날려버린 불펜은 마무리를 제외하면 믿을 투수가 없다. 두산 타선 폭발로 팔 연승 가도를 달린 두산은 브랜든 와델 사 승 이 패 일 점 오구 카드로 구 연승에 도전한다.
팔 일 키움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브랜든은 복구 후 두 경기 만에 자신의 페이스로 돌아온 모습이다. 삼월 삼십일 기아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작년 기아 원정의 사 점 이 이닝 육 실점 부진은 잊어도 좋을 것이다. 일요일 더블헤더에서 각각 십이 점과 팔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그야말로 식지 않는 활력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. 지금의 타격이라면 원정에서도 충분히 빛을 발할 수 있을 듯. 더블헤더 모두 출전한 불펜 투수가 없다는 건 정말로 다행스럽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의 주셔서 모든 경기 분석, 배트맨 토토 고급 소스픽 받아보세요.